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32회 동차 합격한 31살 이하늘입니다. 저는 해커스 단기 합격 2개월 해서 됐고요. 지금은 소속공인중개사로 입사해서 지금 한 달 조금 됐습니다. 공인중개사를 공부를 하게 된 이유가 코로나를 걸렸었어요. 제가 작년 5월에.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자가격리하던 중에 검색을 하다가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금방 취득할 수 있다, 3개월 만에 합격할 수 있다는 그 광고를 보고, 근데 일단은 해커스가 제일 가독성이 되게 좋았고, 그리고 문체도 되게 깔끔했었고, 일단은 저한테 그냥 맞았어요. <laughs> 교재 일단은 군더더기가 되게 없었어요. 특히 같은 경우는 그 회사는 광고가 너무 그 교재에 엄청 많이 붙어 있었고요. 네, 그 백선이랑 동형 모의고사, 제가 그거를 이제 시험 보기 2주 전에 그것만 되게 많이 풀었습니다. 그리고 6회차까지 나오는 모의고사가 있는데 그건 이제 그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. 특히 시간 분배 같은 거 할 때 되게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. 출제 예상, 그리고 기출, 그리고 동형 모의고사, 그리고 백선, 그리고 모의고사. 그러니까 한 과목당 해커스에서 제공하는 문제들은 다 풀어봤습니다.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제일 좋았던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 고등학교를 제가 검정고시로 졸업한 이후로 대학교도 가지 않았는데 그 앉아있는 게 진짜 너무 고통스러워서 한 수강은 6월 달에 시작을 했지만 진짜 제가 공부는 한 거는 8월 27일 정도부터 시작을 했더라고요. 근데 그때부터 그냥 2개월, 그리고 동영상을 진짜 많이 봤어요. 저는 교재보다는 동영상을 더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. 문제 많이 푸시고 동영상 자주 보시는 게 단기 합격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니었나 싶고요. 그리고 해커스에서 교수님들의 동영상이 정말 좋았습니다. 이건 뭐 딱히 어떻게 더 붙일 수가 없네요. 너무 좋았습니다.